안녕하세요, AJ블로우입니다. 이거를 <laughs> 이거 놓고 뭐지? 녹화해야지 했는데 조금 깜빡했어요. <laughs> 그래서 시작 전에 해놨어야 되는데 시작하자마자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블로우 그리고 볼라벤 친구 불러가지고 같이 하고 있는데, 아까 볼라벤이 낮에 뭐 일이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 그래 하고 다시 만나서 저녁인데 이제 좀 괜찮아요. 제가 사실은 어제 새벽을 먹었거든요. 새벽 먹었는데 이게 와, 오늘 숙취가 장난 아니었습니다. 볼라벤한테 말해줘야지. <laughs> 새벽 먹은 거 자랑. <laughs> 진짜 힘들었어요. 일단은 볼라벤이 테란이고 우리 편 저그 있으니까 일단 질럿 같은 거 쭉쭉 뽑아가지고 가볼게요. 그래서 이제 술이 좀 깨가지고 이제 말도 좀 할 수 있고 <laughs> 게임도 좀 보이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좀 아깝긴 한데 쉬는 날을 그냥 술로 끝낸 거잖아요. 숙취해소 하는데. 그래서 아쉽기도 하지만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프로토스. 자, 입구 막고 계시네요. 일단은 볼라벤이 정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바로 위에 정찰 쏠게요. 프로토스 5, 7시에 있는 프로토스를 질럿으로 초반에 좀 괴롭힐 수 있으면 괴롭히고 싶고요. 프로프로다. 와, 저쪽이 뭔지에 따라서 좀 게임 양상이 달라지겠는데 방어적으로 갈게요. 일단은 질럿들 막 들어오고 이러면 답이 없으니까. 뭐니? 가. <laughs> 이태원이 왔습니다. <laughs> 올프로다. 와. 이쯤에 뭐가 들어왔었는데 찾아볼게요. 아, 이게 생각보다 손이 좀 많이 가네요. 찾았다. 프로. 오케이. 이 정도면은 프로 체크 끝났고, 질럿들 들어오는 것도 맞고, 또 언제 되니? 빨리 내라. 렉이 조금 심해요. 일단은 막을 수 있는 거 막아볼게요. 안녕.
저한테 푸시가 되게 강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치사하다. 오, 싸우자 zealot. 이것만 잡고 간다. 내가 두 마리 잡는다. 내가 두 마리 잡았고 도망. 와, 거칠게 들어오는데요? 그래도 거칠게 막아보죠 뭐. 오케이, 막았습니다. 일단은 입구를 빨리 막아서 저 거칠게 들어오는 것도 좀 막아보고, 일단 테란 help 갔다 올게요. 알았어요. 초반에 이 싸움이 정말 거친데요? 감싸서 오케이. 일단은 zealot들이 진짜 많네요. 입구를 제대로 막지 않으면 힘들 것 같은데 빠집시다. 와, 근데 진짜 거칠게 들어온다. 이거 빨리 포토로 안 막으면은 난리 날 것 같아요. 오케이, 이제 어느 정도 막았고 센 싸움 좀 할게요. 오, 정신 없게 도네요 경기가. 안녕. 좀만 많이 다 오지 말고 몇 마리만 와. 그렇게 많이 오는 게 어딨어. 그렇게 많이 오는 게 어딨어. 치사하게. 들어와, 싸우자. 갉아먹기. 일단은 지금 마린과 합류를 조금 해볼게요. 마린과 합류했고 센 들어갈게요. 다 빠졌다. 와, 일단은 녹여봅시다. 오, 좋아요. 후속 부대도 가고 있고, 여기는 이쪽에 방어. 좋아요. 오, 3컬러의 힘. 좋습니다. 일단은 적이 이제 저 지지로 올 거거든요. 지지고도 남을 타이밍인데. 오케이, 고. 일단은 라인 안 챙기고 쭉쭉 들어갈게요. 좋아요. 제 밑에 있는 사람은 뭐하지? 7시. 일단은 지금 이 프로토스 민 것 같죠? 다크 말씀만 드리고 뿌렸겠죠? 지금 뿌린 소리 났는데. 오케이, 다 잡았습니다. 역시 질마 아주 시원한데요? 이게 질럿의 역할은 그냥 마린 안 죽게만 버텨주기? 그런 것 같아요. 하다 보면 느끼는 바가 그렇습니다. <laughs> 뭐 제가 느끼는 바지 뭐 그게 정답은 아닌데요. 뭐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도 버텨만 주면 그래도 우리 편한테는 좀 이득이 많이 되는 그런 시나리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가셨네요. 여기 몰래 숨겨놨었구나. 오케이. 일단은 지지미도 가동하고요. 어택 땅 찍으면서 갈게요. 오, 오버로드가 오셨어. 기쁘다 오셨네. 가스가 없대요. 여기에 3마리 집어넣고, 여기서 이거 옆에서 한번 이게 지져볼게요. 갑시다. 아이고, 지져봅시다. 아직 지짐이가 업그레이드 안 되는데? 됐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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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오! 한짓 하다가 리버 저 뭐야? 7견다님. 오, 견. 뭐가 꼬였는데? 그럴 수도 있지 뭐. 가봅시다. 일단은 너 바로 안 됐어. 아, 됐구나. 같이 가자. 일로 가, 일로 가. 그리고 다크 4마리. 템플러가 되어라. 왜? 가봅시다. 일단은 들켰네요. 오! 오, 뭐야? 오! <laughs> 운이 좋게 막았네요. <laughs> 제일 행복해요, 이런 게. 아, 진짜 이거 못 막는 거였는데. 뭘 못 봐가지고 다 털리는 거였거든요? 왜, 너네 뭐하니? 아, 이게 살아있는 사람 거구나. 아까 제가 probe를 부대 지정한 거 깜빡하고 눌러버렸어요. 일단은 요 밑에 막 들어오고 있거든요. 타이밍 볼게요. 아직 안 들어오고 있죠? 나이스 지심이. 저한테도 지심이 올 텐데 일단은 오면 뭐 그때 막아볼까요? 일단은 지금 뭐 병력들 잘 세팅되고 있으니 누가 나갔을까요? 저 사람이 나갔네요. 이상하게 올은 딴 사람한테 쳤는데 일단은 끝을 냅시다. 뭐 지짐이 하려다가 말았던 사람이 나간 사람이니까. 근데 진짜 프로토스는 진짜 지짐이 싸움인데 저희가 좀 유리했어요.
오케이, 옆탱 나이스고요. 저도 지져야죠. 그냥 쭉쭉쭉 부어도 되겠네요. 그죠? 이거 간단하게 drop, zealot drop 가서 그 nexus만 뻐기고 올까요? Nexus 뽀개는 drop? 넥부 drop? 제가 지금 가스에 비해서 미네랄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넥부 drop 전에 그냥 한번 이렇게만 들어가도 되겠죠? 이건 합쳐 그냥 넥부 drop 가야겠어요. 오, 저그형의 뮤탈 lurker and I'm ready to 지지미. 화선으로 올라가야겠어요. 아래 프로토스 많으니까. 오, 많다야. Zealot 선물. 오, 미안해. 뚝배기 날아갈까요? 뭐 하는 거지? 아, 좋아요. 그러면 이걸로 둘 태우고. 얼마 타지 못할 것 같은데요? 그래도 해봅시다. 셔틀 더 안 나오니? 알았어. 오케이. 합쳤다가 그대로 내려가서 우리 뮤탈 형이 깨지 못했던 것들을 도와드려 볼게요. 나머지는 힘. <laughs> 일단은 뭐 지금 경기를 쉽게 이긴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떨어져라 나의 친구들이여. 아칸으로 일꾼 잡으면 잘 터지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Nexus. <laughs> 이겼네요. 일꾼도 보내드릴게요. 멀리 가서 더 깨고 와라. 가실 때가 됐을 텐데, 그죠? 응. 우리 셔틀 터질 기회가 생겼어요. 아니, 질렀더라. 그게 아니야. 오케이, GG. 네. <laughs> 간단하게 이겼네요. 운이 좋게. 감사합니다.